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입주자 김지혜라고 합니다. 어, 제 직업은 모델이고요. 좋은 팬티를 만나러 왔습니다. 아, 예쁘면 좋겠다. 저 이따가 시간 되세요? 어? 네모 팬티는 처음인데 어, 완전 편하다. 아, 밴드랑 패턴이 리뉴얼 됐구나. 진짜 안 입은 것 같아. 완전 편해. <laughs> 아, 그렇다니까? Y존 자극도 안 되고 생리대 부착 부분도 있어서 그날에 완전 편하다니까? 난 진짜 이런 팬티 처음이야. 네, 결정했어요.
I was complicated. You made perfect sense.
저를 하루 종일 편안하게 해주는 모습이 진짜 심쿵 포인트였어요. 나를 알아주는 팬티? 팬티는 타이밍이죠.
When I found you, when I.